Yeah, we the word up on the street. They talk, talk, talk
오늘도 배구는 즐겁다. 안녕하세요. 에브리데이 스페셜 V 오효주입니다. 오늘 함께할 두 분 소개합니다. 박미희 해설위원, 스포츠서울 정다워 기자 어서 오세요. 오늘 열린 여자부 경기부터 만나봅니다. 정규리그 우승을 노리는 흥국생명이 선두 굳히기에 나섭니다. 이에 맞서는 한국도로공사는 3위를 되찾기 위해서 연패 탈출이 시급한데요. 오늘의 경기 결과 하이라이트로 만나보시죠.
김미연이 받고 바로 올라갑니다. 주고받는 플레이. 언더핸드 토스. 정대영이 있어요. 길게 띄워주고 푸시. 이번엔 김연경. 오른쪽 김미연 수직으로 꺾입니다. 블로크아웃. 21대 17. 왼쪽 김연경 오랜만에 득점을 신고합니다. 22대 19. 오른쪽 단독 가로막기 시도. 김연경도 팁 공격으로 되갚아줍니다.
네. 자, 빠르게 빠르게 지금 처리를 잘 해줬습니다.
예. 서브도 박정아 길었습니다. 오른쪽 백시로 수비 성공. 박정아 그냥 3단으로 넘겼고요. 옐레나 짧게 성공합니다.
네.
여전히 석점차. 문정원의 서브. 김다솜 백시. 이번에도 헤어핀 공격.
네.
바닥을 때립니다. 우회전 김다솜 오른쪽 블로킹.
아!
박정아가 잡습니다.
김연경 선수도 너무 급하게 때릴 수밖에 없었고 앞에 박정아 선수가 있잖아요.
네. 아, 자, 개인 통산 블로킹 성공 450개를 달성합니다. 박정아. 안쪽에 떨어집니다. 블로킹 또 잡았어요.
자, 블로킹에 강점이 있는 도로공사고요.
15대 13. 다시 문정원 몸으로 흡수했습니다. 김해란 스파이크 잡았어요. 블로킹.
확실히 강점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팀 블로킹 5개째. 오른쪽 카메라 근처 오른손 맞고 벗어납니다.
아, 네. 쉽지 않아요. 네.
예,
어려워요. 네.
바운드가 아주 둔탁하게 됐고, 아, 카메라를 지금 빼줬는데, 예, 아우, 큰일 날 뻔했네요.
조심해야 되죠. 네네.
짧습니다. 박정아 깊숙한 위치 올리고 오른쪽 다시 박정아 하이볼 결과는 득점 인정.
들어갔어요. 나갔죠. 네.
자, 맞고 나갔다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박정아 선수는
예, 박현주 걸리면서 2세트 종료. 흥국생명에 쫓아가던 흐름이 끊겼습니다. 중앙 쪽에 박정아가 있습니다. 두 선수가 넘어져 있어요. 김다은 점토스 캠벨 강타 들어갑니다. 10대5.
흥국생명의 블로킹 높이가 너무 낮아요. 낮기 때문에 지금 도로공사 선수들이 계속해서 좀 자신 있는 공격들이 나오는 거고요.
네, 문정원 쪽으로 살짝 넘겼습니다.
자, 일단 해요.
다시 한국도로공사 박정아, 김다은 다시 수비 성공. 와, 끈질긴 수비. 박정아 높게 이것마저 살려냅니다.
수비 좋아요. 조심해야죠. 네.
밀어넣기 들어갔어요. 마침표는 배유라가 찍습니다. 점토스 중앙 백어택 각도가 거의 없었어요. 또 갑니다. 왼쪽 멀리서 백어택 제자리 점프 들어갑니다. 빈 공간 정대영. 24대 12 한국도로공사의 세트포인트. 중앙 백어택 낮았어요. 완벽한 마무리. 3세트 한국도로공사. 서브는 김연경. 스파이크 득점. 클러치박이 돌아왔습니다. 다시 박정아 뒤쪽 수비수 있습니다. 드러냅니다. 대각선.
네. 자, 분위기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예, 높게 오른쪽 수비됐고 연결. 박정아 하이볼 살리지 못했어요. 석점 차로 달아납니다. 한국도로공사.
오늘 도로공사가 만약에 이기게 되면 흥국생명을 상대로 368일 만에 이기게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이제 어느덧 4세트도 막바지로 치닫고 있습니다. 문정원의 서브 성공. 손끝에만 걸렸고 공격권 넘어갔습니다. 박정아 오픈 스파이크 쫓아갔어요.
따라가요.
김연아 살려냅니다. 자, 넘어갈 수 있을까요?
넘어왔.
짧았어요. 세팅 끌어내렸고 언더핸드 토스. 다시 자기 진영 멉니다. 흥국의 찬스볼. 옐레나 짧게 석점차 나갔습니다.
잘 봤어요. 네.
서브 멈칫. 경기 끝. 한국도로공사가 3위 자리를 탈환합니다.
주심이 인, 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네.
네,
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나갔습니다. 한국도로공사가 오늘 흥국생명 상대로 세트스코어 3대1 승리를 거두면서
368일 만이고요.
와.
사실 뭐 도로공사 입장에서도 지금 인삼공사한테.
많은 것들을 이뤄낸 한국도로공사의 3대1 승리입니다. 박정아 선수가 개인 통산 450 블로킹 달성과 함께 팀 내 최다 22득점으로 승리를 이끌었고요. 케펠 선수와 배유나 선수는 나란히 15득점으로 힘을 보탰습니다. 이에 맞선 흥국생명은 첫 세트를 따내며 기분 좋게 출발했지만 내리 세 세트를 내주며 승점 획득에 실패합니다. 말 그대로 많은 것들을 얻어낸 한국도로공사의 승리입니다. 3위 자리를 탈환했고요. 연패도 끊어냈고요. 여기에 또 올 시즌 흥국생명 상대로 시즌 첫 승을 거두면서 정말 오랜만에 흥국생명 상대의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첫 세트가 좀 어렵게 출발이 되는가 했는데 아무래도 이 클러치박의 이름이 많이 불리면서 잘 풀리기 시작한 한국도로공사예요.
그렇습니다. 한국도로공사가 이 중요한 길목에서 오늘 대열을 잡았는데요. 지난 경기 IBK와 경기에서 27%가 되지 않은 공격 성공률도 거의 경기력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첫 세트는 야, 지난 경기가 이어지는 거 아닌가?
네.
이런 싶을 정도로 경기가 나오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오늘 박정아 선수가 22득점, 공격 성공률 무려 42%에 가까운 성공률을 보였고요. 리시브 성공률에서도 전체적으로 뭐 임명옥 선수와 문정원 선수가 워낙 잘해줘서 2세트만 봤을 때는 68%의 높은 성공률을 보였고, 또 이 높은 성공률을 보이는 반면 이운정 선수가 오늘 그 어느 때보다 멘탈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상대의 약한 부분을 잘 노렸고요. 또 거기에 보답이라도 한 듯 모든 공격수들이 공격 성공률 높게 올리면서 상대의 약점을 잘 노려준 그런 오늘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2세트부터 전반적인 공격이 살아나면서 이 분위기를 확실히 가져올 수 있었던 한국도로공사인데요. 아무래도 또 그 중심에 있었던 또 주목할 만한 부분, 한국도로공사의 강점이죠. 뭐 중앙 공격과 또 높이가 살아나기 시작했는데 이 부분에서 또 상대와 희비가 엇갈렸다고 해도 뭐 오늘 경기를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늘 뭐 도로공사 하면 미들블로커의 강점이 있는 팀이기도 하지만 오늘 특별히 눈에 띄었습니다. 미들블로커의 차이가 결국 경기를 나눠놨는데요.
네.
오늘 두 팀 그 블로킹 1위인 한국도로공사 또 6위인 흥국생명이 경기를 했을 만큼 오늘 배유나 선수와 정대영 선수 블로킹이 정말 중요할 때마다 나왔고 8개 26득점을 합작했으면 보지 않아도 오늘 경기가 어떻게 이루어졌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두 선수의 활약이 굉장히 두드러졌고요.
와.
또 2세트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이주아 선수가 뭐 김나희 선수 거의 득점이 없었고 이주아 선수가 3세트에서 9대 16에서 첫 득점이 나왔단 말이에요.
아.
물론 뭐 블로킹 득점은 2득점이 있었지만은 공격 득점에서 3세트 돼서야 일찍 득점이 나왔다는 거는 상대 그 세타들의 미들 블로킹 활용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차이점을 보였습니다.
네네. 네, 중앙에서도 확실히 희비가 엇갈리면서 한국도로공사가 3대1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흥국생명은 오늘 경기를 앞두고 새로운 변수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이원정 세터가 이 부상으로 결장을 하게 된 변수인데요. 최근에 계속 선발 세터로 나서게 됐는데 오늘 김다솔 선수가 먼저 나서게 됐는데요. 좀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했죠.
김다솔 선수가 사실 이원정 선수가 트레이드에서 오기 전까지는 주전 선수로서 굉장히 좋은 안정적인 토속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9경기 만에 선발 출전을 해서 사실 본인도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컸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음.
오늘 그렇지만은 전체적으로 제 생각에는 그래도 조금만 더 시간을 <laughs> 줬으면 하는 생각도 있었는데, 뭐 팀 운영은 팀 구단의 방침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역시 뭐 큰 공격수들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세타와 공격수들의 호흡이 맞지 않았고 이렇게 그냥 주는 점수까지 나왔단 말이에요.
아.
그리고 뭐 김다솔 선수가 흔들렸기 때문에 박은선 선수가 16경기 만에 출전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역시 뭐 경험 부족이 그대로 드러났고 앞으로 뭐 1위 확정을 하기 위해서는 6점이 필요했던 부분인데 오늘 1점도 얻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갈 길이 바빠졌는데 오늘 뭐 내 팀을 꼽을 수 있어요.
네.
좋아하는 팀, 안 좋아하는 팀. <laughs> 거기다 인삼공사와 또 현대건설은 어떤 그 희비가 엇갈리는 팀에 포함이 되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 여자 경기가 더욱더 치열하게 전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이 두 팀뿐만 아니라 함께 또 순위 경쟁을 이어가고 있는 다른 팀들에게도 충분한 영향을 줄 수 있었던 그런 경기였는데요. 최종 결과는 한국도로공사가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됐습니다. 이어서 웰컴저축은행 웰뱅 톱랭킹 탑V 확인합니다. 한국도로공사 박정아 선수입니다. 흥국생명 김혜란 선수입니다. 여자부 현재 순위입니다. 4연패를 끊어내고 3위로 올라서는 한국도로공사입니다. 승점 52점이 됐고요. 51점의 인삼공사는 4위로 내려옵니다. 오늘 진 선두 흥국생명은 그대로 2위 현대건설과 승점 넉 점 차입니다. 이어서 남자부 경기입니다. KB손해보험과 삼성화재가 시즌 마지막 맞대결을 가졌습니다. 봄배구와는 조금은 멀어졌지만 이 팬들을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두 팀의 경기였는데요. 소중한 1승을 가져간 팀은 어디였을까요?
김정호의 강한 서브. 리시브 운동은 맞고요. 자, 하이볼 비에나. 비에나 밀어 때립니다. 뒤쪽에 수비됐어요. 이상훈 리베로. 정확한 어택. 터치아웃. 야, 지금 이 삼성화재 블로킹 득점은 한 점입니다만 김정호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길어요. 자, 이크바이리가 잡고 그리고 이크바이리가 때립니다.
아,
코트를 쪼갭니다.
저 깊은 크로스 각도를 때리는 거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자, 리시브 들렸습니다. 갑니다. 한성정 막혔어요. 또 하나의 블로킹. 삼성화재 분위기가 완전히 올라갔습니다.
아, 김정호 선수 서브 타임 때 흐름을 완전히 가지고 있는 삼성화재인데,
자, 한성정의 서브입니다. 이상훈 리베로 속공으로 반격. 수비됐어요. 일단 넘깁니다. 자, 이성훈부터 스타트. 이크바일입니다. 대각선. 22대 16. 자, 일단 바운드 시켜놨어요. 황경민. 비에나의 후공격 블로킹. 오늘 비에나가 안 되네요. 또 하나의 블로킹. 세 개째 블로킹 삼성화재.
네, 정말 지금 타점이 안 잡히는 모습이에요.
그렇군요.
네.
신승훈 세터의 서브 연속 4득점의 KB손해보험. 자, 리시브는 잘 되고 있어요. 김정호로 갑니다. 또 잡혔어요. 또 잡혔어요. 자, 띄워놓고 타이밍 연타입니다. 자, 깔을 수 있는 기회 석점차. 비에나. 자, 이상훈 리베로의 디그.
아, 수비 좋아요.
이크바이리. 이크바이리 끝냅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렵게 끝내는군요. 결국에는 삼성화재 이크바이리가 끝내면서. 자, 하현용의 서브입니다. 자, 밀어넣기 하지만 되지 못했고요. 자, 김정호입니다. 좀 먹혔었던 삼성화재 포스트. 비에나 막혔어요. 또 잡힙니다. 비에나. 네 개째 블록. 비에나의 서브입니다. 받아냈어요. 갑니다. 이크바이리 코트를 때립니다. 22대 19. 자, 이상훈 리베로. 이크바이리 후공격 블록아웃.
막았어요.
살짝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네.
김상훈 감독. 신장호의 서브. 정확한 리시브 정민수. 비에나. 자, 범실인가요? 범실이에요. 이렇게 되면 세트 포인트입니다.
나갔어요. 그렇습니다. 스텝을 밟고 들어올 때 이 세터와 타이밍이 계속 안 맞는 모습이거든요.
그렇군요.
본인이 좀 이렇게 몸이 가벼운 상태에서는 반대 모션을 가져갔다가 스윙이 나오는 스타일인데 오늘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서브 득점으로 끝냅니다. 신장호. 2세트 마무리 삼성화재가 25대 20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이상호 리베로가 받고요. 이크바일이 자, 바운드 시켰고 동점 기회. 황경민의 스파이크 코스를 때립니다. 동점.
상대의 범실을 놓치지 않은 점이 상당히 좋은 부분이었고
예. 자, 그런데 지금 비에나를 전혀 이용하지 않고 있어요. 이번에도 황경민입니다. 직선 쪽 디그 됐어요. 자, 언더토스. 이크바일이 매달리면서 포인트를 만듭니다.
들어왔어요.
역전.
이거 크네요.
우와.
우리나라에서 공을 많이 때리다 보면 기술력이 늡니다.
다시 황경민인데 유효 블로킹 됩니다.
한 번 더 하겠죠?
자, 이번에는 이크바일이 몸에 맞고 나가면서 점수를 벌립니다. 자, 그런데 황택의 세터가 전혀 지금 비에나를 이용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1대1 상황 그 앞에 있다고 하지만 그래도 비예나 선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더 써야죠.
예, 김홍 세터의 서브입니다. 속공으로 갑니다. 김홍정의 A퀵. 아직 몰라요. 단 한 점 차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종현 리시브는 됐어요. 그리고 김종의 스파이크. 자, 수비됐습니다. 황경민. 자, 비에나가 왼쪽에 있어요. 비에나 이용합니다. 비에나 스파이크. 어떻게 하면 됐어요. 자, 이번에도 비에나 3인 블로커.
붙어요.
비에나 토스가 붙었습니다만 비에나의 득점. 자, 이거 수비 안 된 건 크네요. 오늘은 비에나가 동점을 만들었어요.
네.
자, 아쉽게도 여기서 엔드라인을 밟았어요.
아하.
황경민. 범실은 금물인데 아쉽죠. 김영환도 고개를 숙이고 맙니다.
네.
예, 이렇게 되면 삼성화재는 다행이잖아요.
그렇습니다.
한숨을 돌릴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김종의 서브가 중요해졌네요. 자, 김종의 서브 들어왔어요. 서브 득점! 황경민은 서브 범실, 반면에 김종호는 서브 득점 2점 차로 올립니다. 김종호의 서브 들어와요. 받아냅니다. 길어요.
넘어가요.
다이렉트! 매치포인트! 황경민의 범실이 커 보이네요.
네.
다시 김종호입니다. 자, 리시브 또 길어요.
또 넘어가요.
경기를 끝냅니다. 삼성화재가 KB손해보험과의 마지막 대결에서 3대0 승리로 5연패 탈출, 그리고 상대전 3승 3패를 기록합니다.
긴 연패를 끊어가지고 일단 기분이 너무 좋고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최선을 노력하면서 좀 경기하고 임하고 있습니다. 시작할 때 몸풀 때부터 좀 몸이 가볍더라고요, 많이. 그런 부분을 생각해서 좀 더 공격을 자신 있게 하지 않았나, 그래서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올 시즌에 이렇게 인터뷰를 할지 몰랐어요. 솔직히 좀 많이 경기력도 많이 안 좋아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걱정하면서 경기했는데 오늘 좀 많이 잘 풀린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3대0 완승으로 5연패를 끊어내는 삼성화재입니다. 이크바이리 선수가 양팀 최다 25득점으로 공격을 이끌었고요. 김정호 선수와 신장호 선수는 높은 성공률을 자랑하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에 맞선 KB손해보험은 한 세트도 가져오지 못하고 경기를 내주고 말았네요. 두 팀의 올 시즌 마지막 맞대결 승자는 삼성화재였습니다. 연패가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이 삼성화재에게 언제나 필요하다고 강조됐던 부분, 이 국내 아웃사이드 히터 자리였는데 오늘 그 선수들이 해주니까 이렇게 팀이 신나게 이길 수 있었어요.
삼성화재 모든 팀이 그렇지만 특히 삼성화재는 1세트가 참 중요합니다.
네. 아,
이크바이리 선수가 워낙 이 슬로우 스타터라서 1세트에 난조를 겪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네.
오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1세트 공격 성공률이 41%에 그치면서 득점에 좀 애를 먹었는데 대신에 이 국내 아웃사이드 히터들이 아주 제 몫을 잘 해줬습니다.
네.
김정호 선수 특히나 1세트에는 이 신장호 선수가 좋은 역할을 해주면서 득점을 많이 책임져 줬고요. 전체적으로 봐도 이 김정호 선수가 13득점, 신장호 선수가 10득점, 이 두 명이 나란히 두 자릿수 득점을 책임져 줬고요. 이 선수들이 초반에 경기를 잘 끌고 가니까 또 2세트, 3세트에는 이크바이리 선수가 감을 잘 찾아서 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음.
그러면서 25득점으로 팀 승리에 아주 크게 기여를 했고요. 오늘 삼성화재의 승리는 참 뭔가 더 칭찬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큽니다.
네.
동기부여가 좀 없을 수도 있고 시즌 막판에 또 사실 뭐 이렇게 좀 집중력이나 동기부여가 흐트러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정말 그 승리를 위해서 집중하고 간절하게 뛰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음.
자, 오늘 그래서 이 꼴찌지만 삼성화재의 승리는 뭔가 축하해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분위기를 이제 한껏 끌어올리는 그 집중력을 끝까지 이어갈 수 있었던 삼성화재죠. 덕분에 이 3대0 또 깔끔하게 완승을 거둘 수 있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반대로 KB손해보험은 직전 경기 역전승을 거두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리는가 싶었지만 오늘 경기 한 세트도 따내지 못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비예나 선수가 잘 풀리지 않아 보였는데 뭐 3세트에는 또 웜업존에 있는 조금 낯선 모습까지 볼 수 있었어요.
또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비예나 선수뿐만 아니라 뭔가 집중력이 좀 떨어져 보였습니다. 특히 1, 2세트는 이 세트 중반까지 굉장히 대등하게 싸우다가 한 번에 무너지면서 한 3, 4점 차로 이렇게 뒤지게 되는, 그러면서 세트까지 내주는 좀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특히나 이 비예나 선수가 너무 많이 안 풀렸습니다.
네네. 음.
1세트의 공격 성공률이 29%에 그쳤는데 이럴 때는 2세트 들어서 조금 더 회복을 해줬어야 되는데 그런 게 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면서 상대 블로킹에 계속 공격이 막히고 결국에는 3세트에 후인정 감독이 이 비예나 선수를 빼버리는 그런 선택을 했죠.
음.
외국인 선수가 이렇게 잘 못하면 사실 힘든 게 사실입니다. 오늘 물론 이 황경민 선수도 분명히 제 몫을 해줬지만 이 가장 많은 득점을 책임져야 할 선수가 좀 난조를 겪으면서 좀 어려움을 겪었고요.
음.
KB손해보험 오늘 경기에서 약간 실낱 같은 봄배구의 희망을 가지고 있었지만 오늘 경기에서 승점을 얻지 못하면서 일단 이번 시즌 봄배구 도전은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네, 6, 7위 간의 맞대결이었는데요. 삼성화재가 승리를 거두면서 두 팀의 시즌 상대 전적 역시 3승 3패 또 동률로 마무리를 짓게 됐습니다. 이어서 남자부 현재 순위 확인합니다.
5연패를 끊어내며 시즌 10승 달성에 성공하는 최하위 삼성화재입니다. 승점 32점이 됐죠. 오늘 진 6위 KB손해보험과 승점 5점 차입니다. 내일 열리는 경기 미리 살펴봅니다. 먼저 여자부는 KGC인삼공사와 IBK기업은행의 맞대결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KGC인삼공사는 홈 최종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연승이 끊긴 데다가 오늘 한국도로공사가 이기면서 4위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직전 경기 6연승 정말 가파른 상승세가 꺾여졌고요.
네.
당시 도로공사가 IBK한테 승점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승점을 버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었잖아요.
네.
하지만은 범실로 인한 그 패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커 보였고, 사실 그 엘리자베스 선수가 많은 득점을 하고 있지만 그날 경기에서는 공격 효율이 19%밖에 되지 않았어요. 이런 부분 또 표승주 선수나 산타나 선수가 최근 굉장히 성공률이 좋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상대로 어떤 서브를 넣느냐. 그래서 표승주 선수를 밖으로 내보내든지 산타나 선수를 교체시키든 두 선수 중에 한 명은 밖으로 내보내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서브 공략이 돼줘야 되겠습니다.
네, 반면 이에 맞서는 IBK기업은행은 순위 경쟁을 이어가고 있는 이 한국도로공사도 KGC인삼공사를 연달아 만나게 됐는데요. 여전히 희망이 있는 상황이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이 결과를 또 여러 가지로 또 최선을 다하는 또 팬들이 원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야겠어요.
네, 당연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기를 보여주는 게 먼저고, 하지만 그 확률이 너무 낮다고 해서 사실 선수들이 동기부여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선수들이 오히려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경기를 하면 좋은 경기를 하지 않을까 싶고, 직전 경기 특히 3대 0으로 도로공사한테 이기면서 지금은 굉장히 분위기도 좀 좋고, 또 물론 김민지 선수가 수술로 인해서 빠져나와 있지만은 또 다시 얻어낼 게 있잖아요. 이 육재영 선수가 좋은 공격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부각시켜서 많은 공격을 시키고요. 또 긍정적인 부분은 김하경 선수가 이번 시즌을 하면서 표승주 선수나 산타나 선수에게 올리는 아웃사이드 히터의 토스가 퀵 오픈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안정적이라고 보고, 이 선수가 이제 경기 운영을 할 때 우리가 후위 공격을 어느 때 시켜야 되는지 이런 경기의 맥을 좀 짚어가면서 경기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또 언제나 이 승부 앞에서는 또 이기고 싶은 게 또 선수들의 피할 수 없는 본능이겠죠. 그렇게 또 최선을 다하는 경기를 통해서 이 순위표에는 또 어떤 변화가 생길지 이 여자부 경기 전체적인 흐름까지도 함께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남자부는 장충에서 우리카드와 OK금융그룹이 맞대결을 갖게 됩니다. 최근 그래도 괜찮은 기세를 가져가고 있는 우리카드인데 OK금융그룹을 상대로 또 3위 자리를 지켜내야 해요.
우리카드가 이제 막판에 좀 불안감이 있었죠. 아가메즈 선수가 난조를 겪으면서 성적도 많이 좀 곤두박질 치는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최근에 아가메즈 선수가 공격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네.
지난 경기에서도 공격이 조금 안 풀렸지만 이 서브를 통해서 공격 감각을 찾아가는 리듬이 아주 좋았는데요.
아. 네.
내일 경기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초반에 공격이 좀 안 풀릴 수도 있는데 이 효과적인 서브를 얼마나 넣으면서 감각을 찾아가느냐, 그러면서 자신감을 회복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고요. 아가메즈 선수만 제 몫을 해준다면 일단 나경복 선수가 있으니까 좌우에서 충분히 좋은 공격을 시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경기력이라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고 예상이 되고요. 일단 이번 시즌 마지막 홈 경기, 그리고 또 여기서 최대한 승점을 많이 따내야 4위와의 간격도 벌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준 플레이오프를 안 할 수도 있거든요. 3위를 가져갈 수 있다는 가정하에 우리카드는 최대한 많은 승점을 따내서 봄배구에 한 경기라도 줄여야지 이 플레이오프에서 조금 더 체력을 아낄 수 있습니다. 내일 경기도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홈 최종전에서 또 홈팬들에게 원하는 결과를 모두 또 선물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반면 이에 맞서는 OK금융그룹은 최근에 3연패에 빠지게 됐습니다. 봄배구와 조금씩 멀어지고 있는 상황인데다 직전 경기는 또 2세트를 먼저 따내고 3세트를 내주면서 또 이 연패가 길어지게 됐는데요. 분위기 좀 어떻게 바꿀 필요가 있을까요?
네, 일단은 뭐 신락 같은 희망을 살리려면 반드시 승리를 해야겠고요.
네.
또 이왕이면 승점 3점을 따야 됩니다.
그럼요.
2점을 따는 거면 추격이 좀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승점을 내주지 않으면서 3점을 따내는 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신호진 선수가 최근 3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하면서 팀에 아주 큰 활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역시 기본은 레오 선수가 좋은 활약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주전 세터가 얼마나 또 안정적으로 레오 선수에게 볼을 배급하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 아가메즈 선수의 서브를 잘 막는 것이 될 것 같은데요.
아.
얼마나 상대 에이스의 기를 죽이고 또 기를 살리지 않는 그런 선에서 좀 방어를 해야 될 것 같고, 반대로 또 OK금융그룹은 이 서브 컨디션에 따라서 경기력이 굉장히 오락가락하는 팀이잖아요.
네네.
내일 경기에서는 강한 서브를 좀 구사를 하면서 좀 주도권을 잡아가는 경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두 팀 각자의 자리에 있지만 갈 길 바쁜 건 마찬가지입니다. 또 어느 팀이 원하는 승리 그리고 승점 석점까지 얻어낼 수 있을지 남자부 경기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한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는 내일 열리는 V리그 경기가 모두 종료된 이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매일매일 특별한 V리그 Everyday Special V.